삼각함수의 방정식과 부등식은요, 그래프를 정확히 이용해야 해결할 수 있어요. 그래프를 완벽하게 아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해볼까요? sin x가 2분의 루트 1에 sin x 그래프. 자, 그러면 2분의 루트 2가 되는 요 함수, 여기 각도는 몇 도인가요? 4분의 파이, 즉 45도죠. 얘는 0에서 4분의 파이 간 거랑 파이에서 4분의 파이 온 거랑 같으니까 요 각도는 얼마가 될까요? 4분의 3파이가 되겠죠. 물론 요 제한이 없으면 더 갈 수 있어요. 여기는 2파이에서 4분의 파이만큼 더 간 거니까 4분의 9파이가 될 거고요. 여기는 2분의 루트 2가 되는 여기는 3파이에서 4분의 파이를 뺀 거니까 4분의 11파이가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쭉 갈 수 있는데 여기서 0에서 2파이까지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x는 뭘까요? 아, 미안합니다, 여러분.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네요. 한 번 더 하죠, 뭐. 그럼 2분의 루트 2일 때가 4분의 파이니까 파이에서 4분의 파이만큼 더 가면 되겠죠. 여기 뭘까요? 4분의 5파이. 2파이에서 4분의 파이만큼 오면 되겠죠. 여기 뭘까요? 4분의 7파이. 그래서 이 방정식의 x값은 뭘까요? 4분의 5파이와 4분의 7파이입니다. 이해되나요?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은요. 이번엔 코사인 x 플러스 4분의 파이가 코사인 x 플러스 4분의 파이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. 그럼 우리 x 플러스 4분의 파이를 t라고 치환합시다. 그럼 t는 x가 0이랑 2분의 파이 사이니까 4분의 파이와 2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 사이가 되겠죠. 코사인 t 그릴게요. 코사인 t 이렇게 그렸어요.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4분의 파이일 때부터와 4분의 파이일 때 2분의 루트 2니까 4분의 파이일 때부터와 여기가 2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까지. 여기가 2파이고요. 자, 그래프를 그렸죠, 여러분. 거기서 마이너스 2분의 1 값을 구하래요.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죠?
그런데 언제 2분의 1인가요? 2분의 1이 될 때가 3분의 파이, 즉 60도일 때죠. 60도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려면 0도에서 60도만큼 갔을 때가 2분의 1이니까 180도에서 60도만큼 왼쪽 오른쪽으로 갔을 때, 즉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갔을 때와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뺐을 때가 되겠죠. 3분의 4파이고 3분의 2파이입니다. 즉 t값이 3분의 4파이, 3분의 2파이가 되고요. T가 x 플러스 4분의 파이였으므로 x값은 3분의 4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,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죠. 통분할게요. 12분의 12분의 16파이, 12분의 3파이니까 12분의 13파이고요. 12분의 8파이, 12분의 3파이니까 12분의 5파이가 되겠죠. 이 두 개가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방정식의 x값이 됩니다. 즉 여러분 뭐냐면요. 이 풀이는요. 뭐 우리가 지금까지 방정식 중학교 때부터 세운 방정식 뭐 이항하고 어쩌고 이런 게 아니라 결국은 그래프에서 찾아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여러분 그래프를 처리하는 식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래프를 거의 머릿속에서 자유자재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삼각함수를 연습해 놓지 않으면 요 단원도 문제가 되고, 뒤에서 이제 삼각함수를 미분하고 적분하는 단원이 있는데 그것도 문제가 되고, 뭐 벡터에서도 삼각함수 쓸 때 문제가 되고, 막 여러모로 문제가 하여튼 되게 심각해요. 알겠죠? 그래프를 완벽하게 그려주도록 하세요. 이번에는요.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 큰 구간을 찾으래요. 코사인 x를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그려보면요. 자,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라고 해봅시다. 원래 언제 2분의 루트 3인가요? 코사인 값은 6분의 파이일 때, 즉 30도일 때가 2분의 루트 3입니다. 그럼 0도에서 30도 갔을 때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그래프상에서 보면은 여기 0도와 대응되는 게 여기 파이죠. 파이에서 요로 30도, 요로 30도. 즉 x값이 파이 플러스 3분의 6분의 파이인 거랑, 아이고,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인 거랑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인 거, 즉 6분의 7파이, 6분의 5파이가 요점과 요점이겠죠. 요점과 요점이 6분의 5파이, 6분의 7파이입니다. 그럼 얘보다 함수값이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x좌표죠. 즉 x는 0에서 출발해서 6분의 5파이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. 뭔가요? x는 6분의 7파이부터 출발해서 2파이까지여야 합니다. 선생님 여기 같다가 왜 붙어요? 애시당초의 범위에 같다가 붙어있죠. 탄젠트 해볼까요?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그래프. 삼각방정식과 삼각부등식은 그래프 아니면 풀 방법이 없다. 그래프로 풀어라 하는 겁니다. 그래프에 익숙해져라. 루트 3 탄젠트 x가 1보다 크다고 했으니 탄젠트 x는 루트 3보다 큽니다. 루트 3분의 1보다요. 그래프를 그릴게요. 0에서 2분의 파이까지는 이런 그래프 점근선이고요. 파이 2분의 3파이까지 요런 그래프 역시 점근선이 있고요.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부터 2파이까지 요런 그래프. 그쵸? 그런데 루트 3분의 1보다 커야 된대요. 언제 루트 3인가요? 루트 3분의 1인가요? 루트 3분의 1은 x가 몇 도일 때? 30도일 때죠. 루트 3분의 1은 x가, 아이고 잘못 그렸네. 이렇게 그려봅시다. 30도일 때. 즉 여기는 6분의 파이입니다. 주기함수니까 그 다음은 뭔가요? 여기가 6분의 7파이죠. 파이만큼 더 간 거니까요. 그럼 이 그래프상에서 보면 어때요? x값이 어떻게 되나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x가 6분의 파이보단 크거나 같고, 쌤 왜 같아요? 루트 3분의 1이랑 같을 때도 성립하니까요. 그 다음에 뭐보다는 2분의 파이보단 작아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어디? 6분의 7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, 뭐보다는 2분의 3파이보다는 작아야겠죠. 자, 이해되나요? 마찬가지로 부등식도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